안녕하세요. 일본 반응 티비입니다. 삼월 십팔일 일본에서 한국 드라이브스루 방식에 이어 워킹스루 방식을 도입해 무접촉으로 검사 횟수 일곱 배, 반면 일본은 검사 거부라는 기사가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에서 이번엔 워킹스루 공중전화 박스형 검사 부스를 개발했다. 한국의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에선 이 방식으로 검체 채취 부스를 설치한다고 밝혔다. 바이러스가 외부로 나오지 않도록 압력을 낮추는 음압 설비를 야외 부스에 설치하고 검사자가 들어가면 의료진이 부스 바깥에서 손을 넣어 콧구멍이나 입안에서 검체를 채취한다. 감염 우려도 낮고 시간도 단축되며 채취에 일 분, 환기와 소독에 일, 이 분이 걸린다. 기존의 텐트형 진료소는 한 번 검사하고 다음 사람이 검사하기까지 소독, 환기 등으로 삼, 사십 분 정도 걸려서 한 부스당 하루에 열 명 정도밖에 검사할 수 없었지만 워킹스루 부스라면 하루에 칠십 명까지 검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엔 반나절 만에 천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려 일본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럼 일본 댓글 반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굉장한데? 우리 집은 차가 없으니 이 방식이 좋겠는데? 그래서 확진율은 어느 정도야? 신종이고 치료법도 확립이 안 됐는데 환자 수만 늘려도 소용없잖아. 뭔가 꽤 적극적인데? 왠지 굉장해 보이네. 감염이 더 될 것 같은데 검사보다 백신 개발 쪽은 아직이야? 한국은 발전하고 있네. 검사 자체를 거부하는 일본과는 크게 달라. 그래서 양성이면 바로 입원하는 거야? 감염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검사를 도입해 나간다는 건 확실히 굉장해. 왜 일본은 이런 방침을 취하지 않는 거야? 은폐로 속여서 감염 봉쇄한다니 정말 바보니? 일본은 검사 스루다. 어때? 훨씬 굉장하지? 일본은 정반대로 검사를 너무 안 해서 일부 매스컴에서 두들겨 맞고 있는데 과연 어느 쪽이 올바른 것일까? 한국의 이 방식은 좀 느낌이 다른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일본은 단번에 폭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의욕과 실행력은 인정한다. 원래 안 걸렸었는데 이 검사를 받으러 가서 감염될 것 같은데? 몸 상태가 썩 나쁘지 않다면 집에서 요양하는 편이. 중국도 그렇지만 한국도 행동이 빠르네. 의사결정에서 실행까지의 속도가 빨라. 한편으로 일본은 책임 회피밖에 생각하지 않으니까 아무도 결단하려 하지 않는 거지. 전부 질질 미루기나 하고 이건 전쟁하면 패배야. 지금 일본은 의료보험증을 가지고 있어도 검사 하나 못 받아. 이거야말로 의료 붕괴 상태. 재팬데믹이란 소리를 듣는 것만큼은 막자. 부스를 통해서 감염 확대되는 거 아니야? 이미 한국은 하루에 만 오천 명을 검사하는데 이 방식이면 단순 일곱 배로 가정해도 하루 십만 명 검사가 가능한 건가? 굉장하네. 국민 전원 검사할 생각인가?
한국은 일본을 뛰어넘는 부자국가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제부턴 차츰 일본에 돈을 대라. 일본 의료기관은 마스크 부족으로 고민 중인 것 같아. 마스크조차 준비 안 됐다는 게 이건 이미 의료 붕괴라는 거네. 영리한 척 아무것도 안 하는 일본보다는 낫다고 생각해. 이렇게까지 한다는 건 무증상 감염자까지 파악해서 억제한다는 거지? 국민의 입장에선 이쪽이 안심이라고 생각하지. 장갑은 교환 없이 소독만 하는 거야? 네네, 알았어, 알았어. 니네 최고다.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건강보험료를 내게 하면서 검사 하나 받지 못하는 비참한 나라. 참, 상급 국민에 한해서는 즉시 검사받을 수 있지. 일본 검사 키트는 십만 엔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는데 한국 검사 키트는 육백 엔인가 보네. 뭔가 빈틈이 있어서 바이러스가 셀 것 같은 기분이 들어. 한국은 멋지네. 무능한 재팬. 누계 검사수 한국 삼십육만 명, 일본 만 구천 명.